네, 맞아. 색깔이 좀 검어야 되는데 아까 깨끗하더라고.
예. 어, 예,
네, 맞아. 그래서 이거 레바를 이렇게 쭉 당기면 이렇게 이제 시커먼 오일이 이제 똑같이 올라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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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압력도 이제는 아까보다 많이 올라왔네.
어, 그렇지, 예, 그래요.
예. 그래서 쿨러라인 교환 auto two
예, 예,
기본으로 팔 리터.
예, 예, 예.
선생님 시작, 그냥 시작.
그러면 지가 알아서 한다, 그렇지?
예, 한번 보자고요.
예.
예, 잘 빠지네. 아까보다 훨씬 빠르네.
그러니까 말이야.
예. 음, 잘 빠진다. 회수. 아니, 또 주입되네. 뺀 만큼. 뺀 만큼 주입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지금 알아서.
팔 리터만 하는 거야?
얘는 지금 이 점 일, 이 점 칠 리터만큼 한번 빠졌잖아요.
예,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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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션에 있는 최대한 뺐어요. 이 점 칠. 다시 이 점 칠만큼 넣어줄 거예요. 뺀 만큼. 그러고 또 순환시켜주고, 그 다음 또 작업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팔 리터만큼 작업이 될 거예요.
어, 어,
지금 이렇게 주입이 돼 있잖아요.
예, 예,
얘가 이제는 이렇게 될 거예요. 한번 뺀마, 빼고, 한번 쫙 미션에 있는 걸 쫙 뺐어요.
음, 예, 예,
또 빼고 또 넣어줬어요. 그 다음에 이런 문구가 하나 나올 거예요.
어,
어, 뭐 기어 레버를 뭐 피알엔디 뭐, 뭐 이렇게 덜 이렇게 오 회 정도 하라고 해, 하면은 아무래도 미션은 좋겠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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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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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아가 지금 뭐 올라가면 그러니까 한번 그냥 여기서 때는 바빠 바로 시작 눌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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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다시 한번, 아, 시작을 누르면 된다. 아, 어,
그럼 바로 그냥 넘어가요. 예, 그 바쁜 데는 그냥 하고, 어느 데는 또 너무 일찍 끝나면 또 돈 받기 어려운 데는 그냥 시간 <laughs> 벌리는 분도 있고 그렇더라고.
어, 아,
예. 아무튼 기아 움직여주면은 깨끗해지는 건 사실이니까 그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음, 음, 음,
또 빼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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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쫙 또 미션 엔진 오일을 또 빼고 또 넣어주고.
예. 어, 계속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게 팔 리터가 다 되면은 이게 여기에 팔자가 찍히나?
예. 그렇죠.
네.
팔, 팔 점 영, 팔 점 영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어. 근데 이게 나가는 거고 이게 올- 들어가는 거잖아.
그렇죠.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차에서 지금 빼고 있어요.
어, 나오는 건 아직 안 들어가고.
그렇죠. 차에서 지금 빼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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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미션 엔진 오일을 쫙 뺄 거예요.
음, 음.
여기 나중에 점점 깨끗해지겠죠. 그럼 나중에 한번 비교 한번 해보자고요.
그렇지. 예, 예, 예.
미션 오일을 또 쫙 빼고 있어요.
음,
예. 그럼 지금 또 주입할 거예요. 오 점 오만큼 또 맞춰줄 거예요.
예, 예. 아, 지가 알아서.
예.
어, 어,
피알엔디 기어 레버 오 회 동작은 처음에만 그 문구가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바로 할 거예요.
예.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아, 그래요?
근데 순환되는 시간도 중요하긴 해요. 순환도 차한테는.
아, 아, 아. 또, 또 특별히 주의사항 같은 거 없어?
에, 주의사항은 없어요. 근데 그런 돌발 상황, 여러분들은 아까처럼 회수 시간 초과가 날 뜰 때가 있어요.
응, 없어요? 어, 어,
근데 왜 회수가 안 되냐 막 그래요.
어,
사실은 시동 켰을 때 차에서 기계까지 못 오르는 차들이 있어요.
어, 어,
근데 이제 차가 문제인 걸 알아야 되는데 기계 탓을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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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아까처럼 한번 뭐, 아, 잘못 연결했는지 아니면은 P든 N에도 놓고 엑셀도 밟고 그래도 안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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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이 압력이 안 뜬다.
어. 그럼 어디 몇 겠어?
그러면은, 어, 올 때부터 차에 오일이, 오일이 부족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상이 있는 거지.
예.
아, 부족, 부족하다.
그럴 때는 한 영 점, 아, 한 일 점 오 리터나 이 리터 정도를 보충을 해주고 작업하면 돼요.
더 보충한, 보충해놓고 다시 작동하시고.
그러면 이게 떠요.
음, 음, 음,
올 때부터, 아, 어? 아니, 다른 뭐 어디 가가지고 오일을 잘못 넣고 올 수도 있으니까.
예,
순환 시간도 중요하긴 해요.
예,
근데 이제 한번 또 다시 시작할게요.
예,
타이머도 한 뭐 일 분 또 기다려야 되는데, 예, 예.
예. 아, 그, 아, 그건 이제, 그건 거 그대로 내비두면 딱 끝, 때 되면은 다시 이렇게 시작해.
바쁜 데는, 바쁜 데는 순환도 안 시키고 그냥 막 보내는 데도 많거든요. 막 <laughs> 사람 많이 밀려 있잖아.
음.
공임나라나 막 그런 데는 그냥 뭐 보내긴 하더라고.
아, 그래요?
근데 순환되는 데가 중요하긴 해요. 순환도 중요하긴 해요.
그렇지, 순환, 어, 그럼요.
예.
콤파트 했는데 순환을.
예, 순환도 중요해요.
음,
그래서 사장님 할 때는 물려놓고 다른 작업 하시면 돼요. 얘가 알아서 빼고 놓고 순환시켜주고 다 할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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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팔 점 영.
그러니까 이거, 교환얘기에 팔이 넣으면 더 이상은 여기다 또 하다 안 나가, 안 나간대요, 그지?
그렇죠. 안 나가죠. 지금 팔 리터 돼 있고요.
예,
사장님 아까 십 리터 남았더라고. 근데 내가 십 리터 남았으니까 십 리터 작업할 거야.
어, 예.
근데 얘가 십 리터 남아있고 십 리터 작업한다고 그러면 작업이 안 들어가요. 그럴 때는 항상 이 리터 정도, 일, 일 점 오 리터 정도 많은, 많은 상태에서 작업이 들어가는데, 나는 밑에 거 박박 긁고 싶어 그럴 때는 워셔액 같은 거 한 통 올려버리면 얘가 한 일 점, 일 점 칠 리터로 인식을 해버리기 때문에 싹 다 박박 긁고, 예, 박박 긁을 수 있어요.
아, 무게, 무게를. 아, 저 저울이, 저울이, 저울이.
예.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요.
십 리터 남았는데 십 리터 하면 작업이 안 들어가니까 한 오십 같은 거 올려놓고 해버리면 된다는 얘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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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예.
많이 깨끗해졌네, 그래도.
예, 예.
예, 빠진, 빠진 만큼 팔 점 영. 얘는 이제 끝났잖아요, 이제.
예, 예, 예.
주입만 팔 점 영하고 끝낼 거예요.
아, 예, 예, 예.
음.
알아서 나 그 방법만 가르쳐 주면 돼. 그래, 그거는.
그렇죠. 예. 아, 언제든지 또 전화 주시면 돼요.
음, 음, 그래, 그래.
딱 이제 끝났잖아요.
하여튼 고마워. 예.
그러면 얘가 띠릿 작업이 완료.
음. 아, 완료를 해갖구만. 여기 이제 스톱 스위치만 누르면 되는 거야?
예. 예. 그러면서 얘는 지금 꺼져 있는 상태예요.
정지? 어, 어.
차만 끄, 끄고서 되는 거예요.
아, 시동만 끄면 된다? 아, 이건 자동으로 꺼지니까?
예. 폐 배출도 한번 해보요.
아, 예, 예.
그러면 해보자고요. 저 나중에 또 해가지고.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저 빼볼까? 예.
예, 시동 끄면 돼요. 얘는 자동으로 꺼져요.
예.
음, 깨끗해졌네. 하여튼 오일을 많이 쓰면 더 깨끗해지는 거니까. 예. 네. 깨끗해졌네요.